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에테르노 청담 공사 현장 앞에 있는데요. 에테르노 청담은 올해 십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한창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대건설이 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국토교통부 자료에서 가장 비싼 주택이 바로 근방에 위치한 피에이치 일이구입니다. 그 피에이치 일이구를 건설한 시공사는 현대건설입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은 올해 입주 예정인 더 비싼 아파트를 또 짓고 있는데요. 바로 이 에테르노 청담입니다. 에테르노 청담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분양을 했는데요. 분양 당시 최고층 펜트하우스가 분양가가 무려 삼백억 원이었고요. 모처에는 오백억 주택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어디일지 궁금하시죠? 이 에테르노 청담은 아이유 아파트로도 유명하죠. 인기 가수 아이유 씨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이 아파트를 백이십억 원에 분양받았기 때문에 이런 닉네임이 붙었습니다. 에테르노 청담은 로고에서도 건축학적 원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페인을 대표하는 건축거장 라파엘 모네오는 팔십삼 세인데요. 청담동 에테르노 외관 설계를 맡은 것에 대해서 그의 컨셉을 이야기했습니다. 한 건물을 가구별로 정해진 면적에 맞춰서 구획을 해서 짓는 게 아파트인데, 이런 특성 때문에 밖에서 아파트를 보면 가구마다 달린 네모 창문 때문에 건물이 툭툭 끊겨서 단절된다는 느낌이 든다고 말했고요. 하지만 그가 한국에서 설계하는 아파트는 여러 가구가 살면서 통일된 느낌이 강한 건축물로 만들려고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풀이해서 파사드가 나뉘어 보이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정리된 건물로 설계하고 싶다고 천구백구십팔 년 완공된 스페인 무르시아 시청 설계에서 해답을 찾아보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라파엘 모네오가 설계한 스페인 무르시아 시청은 크기가 서로 다른 기둥이 외벽에 언밸런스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대형 외벽에 서로 다른 크기의 직사각형 구멍을 뚫었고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을 주는 게 특색입니다. 모네오가 공개한 에테르노 청담의 큰 컨셉트에도 이런 그의 스타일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하이엔드를 넘어선 하이퍼엔드 주거가 속속들이 분양 소식을 알리고 있는데요. 격인 피에이치 일이구 그리고 그 근방에 위치해 이웃하고 있는 에테르노 청담 공사 현장을 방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